넥스페이스 신규 공지 이후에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유저 피드백을 빠르게 수긍하고 받아들인다는 점에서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듯 하네요. 자, 요약을 해보자면 RX 체감 저하의 원인, 보상 투입 속도와 실제 유저들이 보상을 획득하는 속도 사이에 간극이 있었고, 이에 따라서 보상 분배 알고리즘이 전면 개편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보상 분배 속도와 유저 획득 속도를 동기화하고 이는 5월 30일부터 적용이 된다고 하며, 또한 플레이어 체감을 강화하기 위한 특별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고, 내소와 경험치에 대한 드랍 이벤트 강화 버전이 오는 목요일 5월 22일부터 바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유저들이 체감할 수 있는 구조로 RX 시스템을 강화시키고 있으며, 내소 보상 이벤트와 함께 강화 시스템까지 전방위적으로 개선을 진행 중이라고 하네요. 자, 저점이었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린 넥스페이스 가격이 2668원을 다시금 뚫어주면서 현재 30분봉 기준 방향을 다시금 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 한국 공식 메이플스토리 유니버스 팀이라고 20 넥스페이스를 준다고 하는데, 이는 scam, 즉 사기방이다 보니까 입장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는 공식 트위터에서도 주의를 요구한 부분이기 때문에 특별히 조심하시면 좋을 듯 하네요. 자, 현재 공식적으로 airdrop을 진행하고 있는 부분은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린 대형 거래소 비트겟과 쿠코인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고, 이전 영상 참고하셔서 제대로 된 airdrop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airdrop 이벤트를 공유드리면서 소통방에 많이들 입장해주고 계신데, 현재 채널명 변경과 트레이딩 매매에 대한 정보도 따로 공유를 할 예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종목과 정보에 대해서 필요하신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댓글과 소통방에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